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7절입니다. 오늘은 모세에 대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믿음은 모세를 바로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고 참게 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7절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모세 이야기가 아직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오늘의 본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모세의 믿음을 설명할 때에도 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길 수 있었던 그것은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으며, 애굽의 바로왕을 무서워하지 않고 참을 수 있었던 것도 역시 보이지 않은 하나님을 보이는 것 같이 믿었기 때문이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던 믿음과 반드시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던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의 이야기를 히브리서에서 증거하고 있는 그 믿음의 관점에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의 신분보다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을 더 좋아하고 더 크게 여겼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가 바로왕에게 속하여 있는 것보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은 것이었고 그 하나님이 베푸시는 상이 바로왕이 주는 것보다 더 크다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그가 바로왕의 권세 아래 있는 것과 비교를 해볼 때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은 고난받는 삶이었고 수모를 당하는 삶이었으며 자신을 보호해주고 모든 혜택을 제공해주던 바로왕을 스스로 거부하고 오히려 대적하는 위치로 바꾸어야 했던 삶을 그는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죽이지 않고 살릴 수 있었던 것도 자신의 가족 전체의 목숨이 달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베푸실 구원과 은혜가 바로왕의 엄중한 명령보다 더 크다고 믿었기 때문이었던 것처럼 모세가 선택했던 고난과 수모처럼 보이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도 역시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삶과 비교했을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자녀가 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다고 그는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신분이 주는 혜택을 정말 잘 알고 있었습니다. 거의 40년을 그렇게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삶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삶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비교해 볼 때 잠시 잠깐 낙을 누리는 삶이라는 것 또한 모세는 잘 알고 있었기에 잠시의 낙을 위해서 영원한 축복을 놓칠 수 없었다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왕궁의 삶을 잠시 낙을 누리는 삶으로 히브리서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랑 비교할 때 아브라함에서도 그렇죠. 이 땅에서의 삶이 잠시 지나가는 삶이고 영원한 본향을 사모했던 것처럼 왕궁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 잠시라는 것을 모세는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바로가 스스로 신의 아들이라 칭하고 있었지만 그가 다스리는 애굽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비교할 때 아주 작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이러한 모세의 선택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기 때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이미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을 통하여 주셨던 후손에 대한 약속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자손을 통하여 복의 근원으로 삼으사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 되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22장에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축복하며 그 약속을 주실 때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렇게 약속하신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7절로 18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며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메시아를 보내실 구원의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셨기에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언약을 알고 있던 모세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이 심어져 있는 백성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출애굽기 5장에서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도자의 위치에 서서 처음으로 바로왕을 대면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바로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소개하며 요구사항을 전달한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통해서도 보면 모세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어떠한지를 잘 나타내고 있는데 출애굽기 5장 1절로 3절에는 이렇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처럼 바로에게 말하는 모세의 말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자신과 히브리 민족은 바로왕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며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임을 알고 그 사실을 당당하게 전달한 것이었습니다. 이때 바로왕은 나는 그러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인정할 수도 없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결코 그 하나님이라는 신에게 내어주지 않겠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둘째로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 같이 하여 그 무서움을 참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는 모세가 광야로 도망을 한 것이 바로 왕을 두려워하여 죽을까 염려함으로 도망을 한 것처럼 알고 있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참을 수 있었기에 광야로 들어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바로의 공주의 아들의 신분으로서 왕족의 권세를 누리고 있던 모세가 애굽의 평민 한 사람을 죽였다고 해서 그것이 그렇게 죽을 일이었을까요? 혹시 큰 실수처럼 보였다고 해도 용서를 받을 수 있었던 일은 아니었을까요? 만약에 모세가 정말 바로왕을 무서워하였더라면 도망을 치려 하기보다는 바로왕에게 가서 용서를 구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당시 천하를 다스리고 있던 바로왕을 피하여 어디에도 숨을 곳이 없던 모세의 입장에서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왕이 맘먹고 찾으면 모세를 못 찾겠습니까? 당시 애굽은 그 모든 땅을 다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도망갈 곳이 없는 것입니다. 광야로 가서 숨으면 된다? 아니에요. 끝까지 잡으려고 했다고 하면 모세에게 있어서는 도망간다라는 것은요, 잠시 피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결론은 나지 않는 일입니다. 끝까지 두려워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 말씀하실 때 모세를 아는 또 그 전에 있었던 바로왕은 다 죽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모세에게 있어서 바로왕의 추적이라는 것은 그가 도망 나와 있는 모든 광야의 기간 동안 늘 긴장하며 두려워했었던 그 일들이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언제나 쫓기는 삶을 긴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왕에게 용서를 구하기 위하여 다시 바로의 궁으로 들어가기보다 끝까지 바로왕을 대적하는 삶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가 애굽을 떠나 광야에서 끝까지 숨어 사는 것이 자신이 바로왕의 백성인 애굽 사람을 죽인 것이 실수가 아니라 분명한 자신의 의지였고 자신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인 히브리 민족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실수했어요. 용서하면 모른 척하고라도 넘어갈 수 있었던 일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도망을 갔어요. 들어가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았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참고 있었습니까? 바로왕에 대한 두려움을 참고 있었습니다. 왜 참을 수 있었을까요? 모세는 광야에서 언제 바로왕이 보낸 부하들에게 잡혀서 죽을지도 모르는 삶을 40년 동안 참으며 살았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그렇게 끝까지 긴장하며 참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 바로왕을 배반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 더 두려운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상 주신 하나님을 더 크게 믿었기에 세상의 낙을 버릴 수 있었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더 크게 두려워할 수 있었기에 바로왕에게 스스로 굴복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바로왕은 아무것도 아니다 생각을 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다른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왕 두렵대요. 모세도 두려워했대요. 근데 그 두려움을 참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이래요. 자, 모세에 대해서 두 가지 개념을 쓰잖아요. 하나는 세상의 낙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더 큰 줄 알았기 때문에 버릴 수 있었대요. 이건 가능해요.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니까. 그런데 또 반대로 바로 왕의 두려움이 있었대요. 왕의 노함을 두려움을 알고 있었대요. 근데 그 두려움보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 두려움을 더 크게 두려워했기 때문에 능히 또 참을 수도 있었대요. 버릴 수 있는 것과 참을 수 있는 것은 개념이 다른 것입니다. 버릴 수 있어요. 그러나 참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끝까지 그것을 견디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선택하는 것, 그러면 예수 믿으면 이제 아무것도 안 두렵고 예수 믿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니까 괜찮다 하면서 더 좋은 것을 자꾸 긍정적으로만 생각한다고요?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선택했을 때 삶의 수고와 고난과 우리 앞에 일어난 일들은 우리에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실의 문제 앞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줘요. 그것을 부정하지 않아요. 믿음의 사람들도 그랬대요. 그렇게 두려워했고 그렇지만 그것을 참을 수 있었대요. 부정하거나 그것이 없는 것처럼 여긴 것이 아니라요. 있고 삶 속에서 그것이 매일매일 다가왔지만 참을 수 있었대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두려움이 더 실제적이었기 때문에. 세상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것이 심판주 앞에 서는 그 두려움이 더 실제적이라는 것 사실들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본향을 사모하는 그 나라로 들어가는 삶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설 때 심판주 대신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선택하겠습니까? 지금 믿음의 사람들은 그 본향을 영원한 기쁨의 나라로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쁨의 삶을 선택함과 동시에 또 하나는 심판주 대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거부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광야 40년 동안은 늘 긴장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돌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싶은 마음이 늘 갈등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살 길이니까, 그게 마음이라도 좀 편할 수 있는 일들이니까 끝까지 참았대요. 끝까지 그 두려움을 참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앞에 모세를 아는 자들이 다 바로왕이 죽고 하나님이 보내게 하실 때 그때 이제 들어가서 당당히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지도자의 모습으로 바로왕에게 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하는 고난을 세상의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기고 왕국의 삶을 버리는 선택을 한 것과 바로왕을 대적함으로 다가오는 두려움을 참는 것이 심판주 되신 하나님 앞에 서는 두려움보다 훨씬 더 가벼운 것인 줄 알고 참을 수 있었던 그 믿음이 잠시 지나가는 우리의 광야 같은 삶의 현장에서도 능히 올바른 믿음의 선택의 비밀이 되기를 우리가 또한 기도하면서 오늘의 삶을 또 그렇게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의 삶은 더 좋은 것을 알기에 버릴 수 있는 삶이었고 더 두려우신 하나님을 알기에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삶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함으로 이 땅의 삶에 마음을 두지 않는 선택을 능히 할 수 있는 믿음이 오늘의 우리의 삶의 선택의 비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지금 두려워 보이는 우리의 삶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는 삶의 선택이 영광의 주님을 만나는 삶을 선택하는 것임을, 심판주 되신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삶을 선택하는 것임을 잘 알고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선택을 온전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